신랑 후배네 부부가 이혼을 했는데 애 둘 중 한 명이 저희 집에 일주일에 4번 정도 지내요? 처음에 딱 해서 봐줬는데 이게 한두 번이 아니고 몇 달 되다 보니까 자기들 편하자고 애 맡기는 느낌? 정황상 그런 거지 증거는 없는데 어떡하죠? 왜 이렇게 염치들이 없을까 사람들이. 아니 왜 자기 자식을 피 한 방울도 안 섞인 남한테 맡기는 거죠? 또라이네 진짜. 신랑 후배네 이거는 신랑이 좀 교통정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아니 이건 한 번 봐주는 것도 말이 안 돼요. 한 번도 말이 안 되는데 지금 계속 그 돈을 주든가. 개어이가 이거는 말도 안 되는 거예요. 남의 자식을 맡아주는 건 말이 안 되고요. 이거는 딱 부러지게 얘기를 해야 돼요. <laughs> 개어이가 없네요. 아니 진짜 이거는 딱 한 번도 말이 안 되는 게 그 사람들 가족도 있을 것이고 친척도 있을 것이고 피 섞인 사람들 많은데 굳이 생판 남한테 애를 맡긴다? 아니 그리고 나는 불안해서라도 남한테 못 맡기겠어요. 이 사람 뭘 믿고 애를 함부로 맡겨요. 존나 웃기네. 그러니까 콘돔 좀 써라. 어? 이 또라이들아. <laughs> 콘돔 왜 안 쓰냐고. 어? 기저귀보다 싼데. 앗! 콘돔 기저귀보다 싸다. 한데. 존나 어이가 없네. 내 애 봐주는 것도 힘들어 죽겠는데 왜 애를 맡기냐고. <laughs> 진짜 조카면 봐줄 수 있어. 조카면은 진짜 내가 키울 수도 있어. 실제로 키웠어. 근데 생판 남이 지금 돈 10원 한 푼 안 들이고 공짜 탁아소를 이용한다는 거죠. 존나 또라이네. 이거는 남편도 잘못이고 좀 약간 세게 얘기하세요. 아, 이 또라이들을 봤나. 돈이라도 주든가. <coughs> 돈 줘. 돈을 주든가. 제발. 자식 입장에서는 이게 자기는 유기당한 거나 마찬가지예요. 생판 남한테 이렇게 맡기고 뭐 버린 거나 마찬가지인데, 아니 왜 증거고 자식 우리 선생님, 우리 사연자 선생님 그렇게 물렁물렁하게 살면은 호구당하고 네, 자꾸 이용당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딱 부러지게 얘기하세요. 여기가 탁아소냐 씨발로마. 어? 돈도 필요 없고 솔직히. 아니 나는 너무 황당해가지고 그것도 이제 별로 안 친한 막 친척 이러면은 또 부담스럽다고요. 애기 불쌍함. 예전에 신우가 이혼했는데 중고생 조카들을 나에게 상의도 없이 오빠에게만 말하고 우리 집에서 키우게 하려고 했다. 그러니까 이거를 잘해야 되거든요. 중간에 교통정리를 잘해야 돼요. 네가 이혼했으면 네 새끼들은 네 손으로 키워야지 왜 자꾸 토스라고 지랄이야. 만들 땐 좋았지. 어? 앗 콘돔. <laughs> 애들 학원비보다 싸다. 중고등학생 학원비보다 싸다. 진짜 피임 좀 해. 며칠 정도는 맡아줄 수도 있겠지만 피가 섞였으니. 그리고 상의도 없이. 이거 재수 없네. 이런 건 손절. 이런 신우 같은 경우에는 손절. 왜 이렇게 염치들이 없지? 왜 이렇게 <laughs> 예의도덕이 바닥에 떨어지고 왜 이렇게 사람이 양심도 없고 존나 웃기네. 단호하게 거절 맞습니다.
그땐 서로 기분 안 좋았지만 시간이 지난 지금은 그때 그리 거절 잘했던 거임. 칼같이 거절했어야 되는데 우리 호구 구독자님 이제 강하게 자기 주장하세요. 이건 말도 안 되는 겁니다. 아, 요구르트를 하나를 줘도 하나를 먹여도 지금 내 새끼한테 먹이는 게 중요하지. 지금 뭐 쓸데없는 인간들한테. 아니, 남편도 조금 그렇다. 남편이 좀 이상해. 남편이. 이게 비빌 언덕이 있으니까 그 지랄들입니다. 그래, 이렇게 함부로 애 맡기고, 아니 자기가 낳았으면 자기가 책임져야 되는데 그 지랄하는 것들은 콘돔을 안 써서 그래. 이게 뇌가 없거든. 내가 애를 낳으면은 어떻게 돌봐야 되고 어떤 의무가 생기고 어떻게 앞으로 살아야 되고 그런 생각이 전혀 없이 그냥 할 땐 좋아가지고 그저 좋아가지고 콘돔도 안 쓰고 족같이 키울 거면 낳지 말든가 제발. 아, 짜증나네요. 오늘 무슨 날인가요? 염치 없는 사람들 날인가요? 친언니가 백수인 저에게 대출을 해달라고 자꾸 돈을 빌려달라. 쌍욕 날 뻔했네? 쌍욕 날 뻔했는데요. 개소리 하지 말라고. 백수인데 지금 나와요? 뭐 대출 안 나올 텐데? 헛소리 하지 마시고. 자기가 돈이 필요하다고 해서 가족이나 뭐 이런 사람들 빚을 내서 내게 돈을 빌려달라. 그거는 또라이입니다. 아, 가족분이라 정말 죄송한데 그건 말도 안 되는 거. 이런 사람들을 깔끔하게 잘라야 돼요. 아니 뭐 그런 식으로 빌려주세요. 그러면은 절대 안 갚거든요. 언니라는 분이 절대 그 돈을 갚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본인이 갚아야죠. 그러면 이제 배우는 거지. 이 사회에 대해서, 이 세상에 대해서 배우는 거죠. 아, 이거 가족이고 뭐고 다 필요 없구나. 돈 앞에서는 <laughs> 다 필요 없구나. 내가 너무 호구짓을 했구나. 이렇게 피눈물을 흘리면서 돈을 갚는 거죠. 근데 백수면 대출 안 나올 텐데? 쌍욕 나오네요. 간증. 내가 집 담보로 동생 돈 해줬다 물렸슈. 여러분 돈 꿔주지 마세요. 왜냐? 은행에서도 못 빌릴 정도면 이 사람은 돈을 빌려서 갚을 능력이 안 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이러는 거 아니에요. 백수인 동생한테 빚져서 어떻게 돈 해놔라. 나락갑니다. 보험 약관 대출 그거 <laughs> 개소리하지 말라고 하시고. 지금 흔들리는 것 같아. 이걸 해줘야 될까 말아야 될까 약간 고민인 것 같은데 위험한데요, 상태가. 그거 절대 안 갚습니다. 본인이 다 갚아야 돼요. 그거 갚고 싶으면은 언니 빌려주세요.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하고 침대에서 뒹굴뒹굴 하신 적도 있으세요? 저 인생을 그렇게 많이 살아가지고 제가 젊었을 때 그런 식으로 살아가지고 나이 먹고 돈 없고 <laughs> 늙어서 고생하고 그런 거거든요. 그래요. 옛날에 그렇게 살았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사는 겁니다. 돈에 집착하고. 근데 또 그 돌려까는 애들, 아, 나 요즘 돌려까는 지능범들, 나 진짜 얘네들 차단할까 말까 좀 살짝 고민했는데 꼭 그런 거 있죠. 알파카님은 힘들게 사셔서 그런지 물욕이 있으시고 뭐 이렇게 뭐 탐욕스럽고 어쩐 그런 식으로 나쁜 뜻으로 썼다가 아무튼 화이팅입니다 이지랄, 응원합니다 이지랄. 어휴, 집안 환경 안 좋고 내가 돈밖에 모르는 그런 <laughs> 인간이라 이거죠. 네, 알겠어요. 아, 요즘 이게 댓글의 트렌드가 그렇게 바뀌었더라고요. 약간 돌려까기로. 내 편을 들어주는 척하면서 그게 아닌 거야. <laughs> 악플 읽기 컨텐츠. 근데 제가 최근에 댓글 장원까지는 아니지만은 그 쉬운 인생 채널에 진짜 단비와도 같은 댓글을 남겨주신 분이 있어가지고 제가 또 저장을 해놨지요. 네이버 킵에다가 심금을 울리는 댓글 제가 또 읽어드리겠습니다. 돌려까는 거 진짜 <laughs> 밥맛 떨어지죠. 차라리 대놓고 욕을 하는 게 낫죠. 그런 지능범들이 늘고 있는데요. 그런 거 하면서 우월감 챙기는 거 있죠. 나는 너보다 나아. 난 너보다 날씬하고, 난 너보다 성격이 더 낫고 우악스럽고 막 그런 거는 네 가정 환경이 그래서 그런 거겠지. 하지만 응원합니다. 이지랄. <laughs> 고독한 추석 제 컨텐츠 요거 아시죠? 기억나시죠? 쉬운 인생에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기다리셨던 심금을 울리는 댓글입니다. 솔직히 노처녀들은 용서가 안 되는 부류임. 이 사람 세대면 더더욱 결혼 소홀했을 텐데 그 젊은 시절 누릴 거 다 누린다고 정신 안 차리고 늦은 30대 초반에도 정신 못 차린 업보다. 네가 이렇게 명절날 혼자 지내는 것은, 외로운 명절을 지내는 것은 업보다. <laughs> 아, 존나 웃겨. 아, 내 젊었을 때는 결혼하기가 쉬웠다. 그렇게 따지면 같은 논리라면 요즘 사람들 결혼 왜 안 하는 줄 알아? 존나 조건 재고 그래서 못하는 거야. 우리처럼 이렇게 사랑으로 <laughs> 이렇게 가정을 꾸려야지. 뭐 그런 거랑 일맥상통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또 젊은 시절에 누릴 거 다 누렸다. 아우, 네가 말한 그때 내가 공장 다니고 일 다니고 아니면 우울해가지고 이게 방구석에서 누워있고 그렇고 30대 초반에도 정신 못 차린 업보다. 아니 30대 초반에 방구를 만나가지고 10년이 넘게 만났어요. 지긋지긋한 인연? 어? 지겨운 인연? 여러분들 혹시 30대 중후반 되셨는데 아직도 혼자 지내신 분들 업보입니다. 여러분들 옛날에 결혼하기 정말 쉬웠는데 왜 가정을 안 꾸리고 그랬던 거죠? 여러분들 지금 외로운 거는 업보입니다. 본인도 구업 쌓아서 지옥 가시겠네. 아, 또 우리 친구가 좀 부지런해. 밤 10시에서 11시 사이에 일찍 댓글을 달았거든요. 그 정도면 우리 새벽반 입장에서는 미라클 모닝이죠. <laughs> 원래 이분들이 한 새벽 2시에서 3시 정도 활동하시는데 일찍 오셨거든요. 우리 닉네임 뭐지? 키아라는 친구가 일찍 일찍 일어나는구나. <laughs> 일찍 일찍 활동하고. 네, 업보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나이가 찼는데 혼자 사시는 분들 업보예요. 과거에 그렇게 허랑방탕하게 막 살아가지고, 어? 그래서 <laughs> 지금 외롭게 사는 겁니다. 28살 여자, 30 언저리 결혼 생각이 있는데 가정사 복잡한 남자와 연애 중인데 빨리 끝내는 게 낫겠죠? 평생 발목 잡힐 느낌. 이제 50일 됐는데 사람 너무 좋아해. 이래저래 마음이 힘드네요. 아, 사연 많은 남자. 그런 남자랑 만나고 있는데 결혼을 하려고 그랬더니 이거 대가리가 복잡할 것 같다. 그러면 마셔야죠. 왜냐면 결혼이란 거는 다 저런 위험성과 부담을 감수하고 하는 거예요. 내가 모르고 결혼해도 그거를 감수해야 되는 것이고, 근데 내가 이미 알았고 이걸로 인해서 짜게 식었다. 그러면은 그런 상대랑은 결혼을 안 하는 게 낫죠. 이 사람이 진짜 좋고 내가 결혼할 마음이 있었으면은 뭐 가정사든 어쨌든 오히려 내가 더 그 집에 들어가서 해결하려고 할지도 몰라요. 그래가지고 지 팔자를 지가 꼬는 케이스가 많은데, 이분은 내가 봤을 때는 그 정도로 그렇게 지금 50일 됐다고 했잖아요. 그렇게 사랑은 없다. 사랑이 싹 트기에도 너무 짧지만 그렇게 호감은 아니다. 근데 어떻게 가정사를 알았을까? 그 사람이 막 말을 하나요? 그런 거 있어. 애는 좋은데 존나 징징거리는 거. 우리 집에서 어쩌고 저쩌고 뭐 문제가 많고 그런 거를 얘기하면은 성욕이 떨어진다 우리. 그래서 헤어져라. <laughs> 아니면 연애만 하든가. 네. 그 정도면 결혼하면 안 돼요. 이런 게 보이면은 결혼을 하면 안 돼요. 이거는 이기적인 게 아니라 그래요. 이거는 사랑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사랑을 안 하는데 결혼을 왜 해? 시작하는 단계면 되게 좋을 텐데 이렇게 막 껄쩍지근하고 약간 찝찝하고 이런 거 이러면 헤어져야 된다. 발목 잡히기 전에, 임신공격 당하기 전에. <laughs> 자기 사연 막 풀면서 동정심 불러일으키는 사람 당신의 트랩이 될 것입니다. 우수에 젖은 척 막 고뇌에 빠진 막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징징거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이가 어리신 분들은 잘 모르는데 징징거리는 게 그런 거예요. 이게 동정심 유발하고, 아, 저 사람을 내가 도와주고 싶고 막 이 사람은 나 없으면 안 돼 이렇게 착각을 하는 것들이 팔자를 꼰다. 보내줄 때 가라. 아, 그래 간다. 수고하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깔끔하게 이제 정리가 되었어요. 수고. 그쵸. 여러분들 피임 열심히 하시고. <laughs> 피임이 중요합니다. 발목을 잡힙니다. 내가 이렇게 불행한데도 나를 받아줄래? 꺼져. <laughs> 꺼지라고. 아무튼 이렇게 연민 유발하고 또 눈가가 뭔가 젖어있는 사람들이 있어. 어쩌고저쩌고. 막 무슨 고민 있는 척하고 막 우수에 젖은 뭐 그러는데, 아, 그냥 징징거리는 거야. 나 좀 도와달라. 근데 그러면 안 되거든. 결혼을 해가지고 내가 가장으로서 맨날 징징거리고 힘든 거 얘기하면 그러면 족같거든요. 어떻게든 해결 방법을 찾아야지. 그리고 여자들 꼬셔가지고 결혼하고 싶은 남자들 진짜 어지간하면 징징거리지 마세요. 이렇게 늙은 년들이 옆에서 너 저기 시집가면은 좆되니까 뭐 헤어져 뭐 이러니까 당당하게. 응? 이 사람의 가족사를 솔직히 50일 안에 어떻게 알았어? 지가 이 집으로 얘기한 거 아니여. 다 끼리끼리인 것 같음. 내 주변은 결혼하고 다 잘 사는데 여기 오면 결혼하면 인생 종치는 거 마냥 얘기함. 종치는 게 지금 눈에 보이니까 그런 거죠. 진짜 끼리끼리는 사이언스인 게 우울하잖아요? <laughs> 우울한 만나가지고 애를 낳고 또 존나게 징징거리면서 또 이제 응? 그런 것이죠.
수준이 비슷한 사람끼리 만나야 돼. 그나마 잘 살더라. 그쵸. 결혼하고도 잘 사는 사람 많은데 이런 얘기를 하는 게 뭔가 안 좋으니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게 이제 확대 재생산되면서 그 뭐라고 하지? 부정편향이 되면서 그런 것이죠. 솔직히 대부분 부부들은 금슬 좋고 잘 살고 있어요. 하지만 우리 채널은 이제 힘드신 분들이 많이 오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겁니다. 좋은 사람은 좋다고 얘기하나요? 무슨 일이 있으니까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제가 늘 말하는 게 가족 간에 뭐 어떤 문제가 생겼어요? 그러면 거기에 대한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어지간한 가족들은 그냥 원만히 잘 지낸다 이거죠. 근데 내 방송만 보면은 지구 종말이 바로 눈앞에 오죠. <laughs> 모든 가족들 다 파탄 나 있고. 하지만 실제로는 다들 그냥저냥 잘 살고 있다. 하지만 그냥저냥 그냥 평화롭게 잘 살고 있다는 것을 굳이 말하지 않잖아요. 그죠? 꼭 이상하게 부부관계, 연인관계 파탄난 인간들이 다른 커플도 다 똑같다. 다른 가족들 간에 맨날 싸운다. 극단적으로 주장하고 멀쩡한 다른 사람들도 자기 수준으로 끌어내리려고 함. 제가 항상 하고 싶었던 말이 약간 그런 거예요. 인터넷에서 떠드는 그런 것들도 되게 극소수의 되게 이상한 케이스인데 요즘 남자들은 정말 못 쓰겠다. 요즘 여자들은 못 쓰겠다. 요즘 젊은 애들 왜 그래? 아, 근데 그건 내가 좀 쓰는 거다. 난 틀딱이니까. 다 그런 건 아닌데 극소수의 사례만 가지고 다 그럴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속궁합 안 맞아도 의리나 정으로 할 수 있나요? 그것은 우리 또 리스 부부들을 <laughs> 리스 아줌마들을 대신해서 네. 원래 안 합니다. 어차피 안 하기 때문에 속궁합은 중요한 게 아니다. 부부 사이 1순위로 중요한 게 성인데. 근데 그렇진 않더라고요. <laughs> 실제로는 그냥 죽지 못해 산다. <laughs> 헤어지기 귀찮아 익숙하게 지내는 것도 있지 않을까요? 그쵸? 익숙함이죠. 사람은 루틴이 있잖아요. 어떤 사람하고 오랜 시간을 보내다 보면은 그 루틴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그 존재가 사라졌어요? 그러면 너무 불안해요. 너무 불안하고 내가 약간 이상하고 그걸 해야 되는데? <laughs> 그러기 때문에 헤어질 때는 이제 조금 사귀었을 때, 사귄 지 얼마 안 됐을 때 화끈하게 헤어지시고요. <laughs> 이혼도 일찍 해야 되는 겁니다. 몇 년씩 살고 이혼하기가 쉬운 게 아니죠. 아무튼 <laughs> 우리 리스 유부녀들 아주 화가 났습니다. 1순위가 성이라뇨. 그건 아닙니다. 죽지 못해 산다. 의리로 산다. 애 보고 산다. <laughs> 이런 것이죠. 네. 한 달에 한 번 이하가 리스 범위? 우리 또 리스 아줌마들한테 한 달에 한 번? 그거는 성 도착증 아니냐? <laughs> 이렇게 보실 수도 있거든요. 그 정도면 도착증이다. 너무 밝히는 거다. 너무 많이 하는 거 아니냐? 대부분 얼마 안 있어서 리스됨. 너무 싫어함. 서로가 서로를 혐오하면서. 동성 친구 대하듯이 하기 때문에 뭐 옆에서 뭐 어쩌고저쩌고 한다? 뭐 쪼물쪼물 한다? 그러면 어우, 어우 짜증나. 오은영 박사가 알려준 건 한 달에 한 번. 근데 그 당사자도 그렇지 않을 겁니다. <laughs> 실제로는 본인도 그렇지 않을 겁니다. 한 달에 한 번이라니 이거는 진짜 어? 이거 섹스 중독 아니야, 야스 중독. 어? 28 청춘도 아니고 월 1회라니 그렇게 많이 하다니. 어? 7년 주기로 한 번 정도. 7년에 한 번씩. 이것도 너무 잦은데. 너무 잦아요. 분기별이면은 1년에 4번? 1년에 4번이나 한다고요? 7년이 적당합니다. <laughs> 7년에 한 번. 아무튼 한 달에 한 번은 야스 중독이다. 예. 치료받아야 되죠. 한 달에 한 번이면 사랑이 넘치는 거. 이러다가 애 한 열 낳겠어. 지금 <laughs> 2월 29일에만 하기. 예, 이렇게 <laughs> 이런 주기로. 애기 만들 때나 하고 만 건가? 거의 그렇죠. 거의 그렇고 이제 조금 지나면 이게 3년 이상 지나면 이제 정내미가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laughs> 서로 서로 혐오스러워하고 <laughs> 네. 밥맛 떨어지고 애 낳으니까 또 생길까봐 리스. 그쵸. 이제 가장 완벽한 피임 방법 리스. <laughs> 리스입니다. 첫째 낳고 나면 눈도 안 마주쳐야 된다. 블루투스로 둘째 생김. 자꾸 애기만 낳을 거야. <laughs> 그쵸. 리스는 100% 피임. 블루투스로 임신. 아, 미혼이라 잘 모르셨다고요? 그런 게 있어요. 참 안타까운데 우리 유드님 너무 그 결혼 생활에 대한 <laughs> 그거를 깨서 미안한데 존나 많습니다. <laughs> 존나 많고요. 네. 내가 싫을 수도 있고 상대방이 나를 벌레 보듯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둘 다 그렇게 볼 수도 있는 것이고. 네. 그러면 오히려 평화로운데 나는 하고 싶은데 얘가 작동이 안 돼요가 될 수도 있고요. 왜 이러냐고. 징그럽게 왜 이러냐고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남자친구 지금 있으신가요? 있다면은 많이 많이 하시고요. 마르고 닳도록 앞으로 생각이 안 나도록. 어떤 음식을 먹었는데 존나 맛있어갖고 많이 먹고 체하면은 그 다음에 별로 생각이 없잖아요. 그런 것처럼 네. 마르고 닳도록 <laughs> 하고 더 이상 이제 여한이 없겠다. 그러면 되겠습니다. 남자친구분 있어요? 근데 또 이게 결혼을 했다고 그런 게 아니라 오래 사귀어도 똑같은 문제예요. 오래 사귀어도 아유씨 아유씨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할 수 있을 때 많이 해야 된다. 좀 있으면은 이제 안 하게 된다. 남동생이나 뭐 오빠로 보인다. 가족으로 보이기 때문에 너무 징그럽고 <laughs> 그럴 수가 있어요. 질릴 때까지 열심히 하기. 작동이 될 때에 <laughs> 열심히 하기. 결혼 안 할게요. 결혼이랑 상관없다니까요. 그냥 똑같은 사람이랑 오래 만나면 그렇게 되는 겁니다. 진심 룸메로 느껴짐. 또 아닌 사람도 있겠죠. 일주일에 몇 번씩 하는 사람도 있겠죠. 그냥 방송이니까 어그로 끌었다고 생각하시고요. 너무 제 말만 듣지 마시고요. 100% 맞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그냥 수치상으로 많아서 많아서 얘기하는 거예요. 비아그라는 중년에게 희망을 줬음. 근데 그거를 배우자한테 쓰는 게 아니라 <laughs> 엉뚱한 사람한테 씁니다. 중요한 거는. 이 사람들이 뭐 안 돼서 안 하는 게 아니에요. 배우자이기 때문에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엉뚱한데. 예. 쓰지요. 운동과 숙제.
그 정도면 너무 금술이 좋은데? 운동과 숙제라고 생각하고 한다? 금술이 너무 좋습니다. 이게 서로를 벌레 보듯 해야지 그게 정상적인 부부가 아닐까요? 헤어질 결심 못 보셨나요? 일주일에 한 번씩은 꼭 하기. 근데 영화니까 그러고요. 일주일에 한 번 하면 성도착증입니다. 야수 중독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때 되면 나중에 되면은 작동이 안 돼요. 딴 데 가서는 작동이 될지도 모르겠지만 집에서는 작동이 안 되는 그런 고약한 마법에 걸리지요. 아니 어떻게 일주일에 한 번씩 할 수가 있는 거지? 예, 영화일 뿐입니다. 말이 안 돼요. 아니 의무적으로 하려고 해도 작동이 돼야 말이지. 항상 보던 얼굴인데 안 된다고요. <laughs> 노작동 노야스. 예. 이탈리아가 주 1회요? 그것도 이탈리아 사람들 허풍이 심하다고. <laughs> 심하다고요. 밖에서는 작동이 잘만 되더라. 밥만 잘 먹더라. 밥만 잘 먹고 작동은 안 되고 하지만 죽는 것도 아니더라. 부모님이 들으실까봐 소리를 점점 줄이고 있어요. 이렇게 어린 양을 제가 타락을 시켰습니다. 100일째 되는 커플도 2주째 안 합니다만 이게 바로 리스예요. 진정한 리스. 이거 문제가 있는데? 이거 큰일 났는데? 원래 한 사귀고 한 2년, 3년까지는 이런 텀이 말이 안 되거든요. 남자친구분이 지금 어떻게 된 건가요? 어떻게 된 거죠? 어린 사람들이 2주째 안 했다? 이걸 심각한 겁니다. 부부가 2주째 안 한 거는 아무런 문제가 <laughs> 없어요. 근데 사귄 지 얼마 안 됐는데 2주째 안 하다니. 신혼 초에 평생 할 거 다 하고 또 이제 연애도 너무 오래 하다가 신혼 되면 안 한다고. 그래서 적당히 1, 2년 만났을 때 결혼을 해야 된다. 그래야지 신혼 초에 하는 거 존나 오래 만나면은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네. 아무튼 이제 작동이 되면 애들은 빨리 재우고, 그래가지고 한 밥 먹고 나서 식구들이랑 산책을 해야 되나? 5바퀴 돌고 공원 5바퀴 돌고. 근데 또 그러면 또 내가 쓰러져 잘 수도 있으니까 애들은 뭐 태권도 같은 거 배우게 하세요. <laughs> 태권도 배워가지고 피곤해가지고 골아 떨어지게. 네, 그렇게 해야 됩니다. 애들 빨리 재워야죠. 저녁에 무조건 상추 쌈밥.